네, 저도 드라마를 조금 경험을 했었는데요. 어, 연기를 많이 하고 싶었지만 좀 아무래도 부족한 게 많다 보니까 어, 드라마는 좀 빠르게 잘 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었다면 어, 단편 영화는 같이, 어, 같이 만들어가고 뭔가 소통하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언젠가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좋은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만나게 돼서 어, 많이 배우면서 촬영을 했었던 것 같고요. 음, 많이 저한테는 되게 유익하고 어, 하나하나 진짜 많이 배웠었던 작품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